안녕하세요. 주식투자 따라하기 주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장품 ODM 전문기업 코스맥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스맥스 홈페이지에 소개된 내용인데요. 코스맥스 그룹은 글로벌 넘버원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연구개발 생산기업 그룹입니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계 인구 칠십억의 사분의 일이 코스맥스 뷰티 제품을 사용하고 있으며 세계 육백여 개의 뷰티 기업, 세계 이십 대 뷰티 기업 중 열다섯 개 기업이 코스맥스 파트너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맥스 그룹은 K-뷰티의 글로벌 리더인 코스맥스를 중심으로 건강기능식품 및 의약품 전문 생산기업 코스맥스 엠비티와 코스맥스 바이오, 그리고 화장품 제조기업, 설비 및 특수용기 개발 생산 기업에 이르기까지 분야별 집중과 통합으로 연결된 기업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맥스의 글로벌 파트너들인데요. 로레알, 존슨앤존스, 왓슨스 그룹 등이 있습니다. 코스맥스는 천구백구십이 년 설립된 화장품 연구개발 생산 전문 기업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화장품 ODM 전문 기업이자 화장품 ODM 매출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입니다. 국내에 육백여 개 브랜드의 화장품을 공급하며 해외 고객으로 세계 최대 화장품 그룹인 엘그룹을 비롯 미국계 글로벌 이그룹과 일본 최대의 S그룹 등의 제품을 공급합니다. 전체 인력의 약 이십오 퍼센트를 연구개발 인력이 차지하고 복합 연구조직인 코스맥스 알앤아이 센터를 운영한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를 보시면 코스맥스, 비티아이 외 구인이 이십육 점 일 퍼센트, 국민연금공단이 십사 점 삼 퍼센트, 자사주를 영 점 영삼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 매출 구성을 보시면 전체가 화장품 매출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코스맥스에 대한 뉴스 기사인데요. 코스맥스 이 분기 실적 기대치 상회 목표가 육 퍼센트 상향입니다. 메리츠증권이 코스맥스에 대해 실적과 모멘텀, valuation에서 모두 상대 우위를 나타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십구만 원으로 올렸다는 뉴스입니다. 코스맥스는 올 이 분기 실적으로 매출액 사천삼백사억 원, 영업이익 사백삼십구억 원을 기록했으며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십삼 점 오 퍼센트, 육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으며 중국 수익성 향상이 두드러진 가운데 제품과 채널 모두 믹스가 개선된 결과라는 분석입니다. 중국 다시 화장한다. 코스맥스 엘지생건 펄펄, 아모레퍼시픽은 비실외 라는 뉴스인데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 차 대유행으로 국내 증시의 변동성이 커진 가운데 코로나 피해주로 꼽혔던 화장품주에 대한 증권가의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K-뷰티의 핵심 타깃 시장인 중국 화장품 시장이 회복을 넘어 두드러진 성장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다. 후, 숨 등 럭셔리 브랜드를 전면에 내세운 엘지생활건강과 중국 화장품 시장의 제조자 개발 생산 오디엠 일 등 업체인 코스맥스에 대한 매수 추천이 이어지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코스맥스에 대한 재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일조 사천억 원, 배당은 하지 않는 종목이고요. 퍼는 삼십구, 알오이는 육 점 이, 부채 비율은 삼백삼십칠 퍼센트, 유보율은 칠천팔십이 퍼센트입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추이인데요. 매출액 영업이익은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십 년도 당기순이익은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증가율 추이인데요. 이십 년도 매출액은 삼 점 구 퍼센트, 영업이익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분기 매출액과 매출액 증가율 추이인데요. 이십일 년도 일 분기 매출액은 삼천사백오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영 퍼센트 증가했으며 전분기 대비는 이 점 칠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분기 영업이익과 영업이익 증가율 추이인데요. 이십일 년도 일 분기 영업이익은 이백삼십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오 점 육 퍼센트 증가했으며 전분기 대비는 백이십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이 분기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추이인데요. 이십일 년도 이 분기 매출액은 사천삼백사억 원, 영업이익은 사백삼십구억 원, 당기순이익은 이백육십일억 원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십삼 점 오 퍼센트, 영업이익은 육십칠 점 육 퍼센트, 당기순이익은 팔십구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으며 전분기 대비 매출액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은 팔십팔 점 사 퍼센트, 당기순이익은 백육십육 점 삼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수익성 지표인 영업이익률 추이인데요. 이십 년도 영업이익률은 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수익성 지표인 알오이와 알오에이 추이인데요. 이십 년도 알오이는 육 점 이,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과 유보율 추이입니다. 이십 년도 부채 비율은 삼백삼십칠 퍼센트, 유보율은 칠천팔십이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삼백 퍼센트 이상으로 재무적으로 안전성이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과 잉여현금 흐름 추이입니다. 이십 년도 영업활동을 통해 사백십오억 원의 현금 흐름을 창출했으며 잉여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백칠십오억 원이었습니다. 배당금과 배당 수익률 추이인데요. 이십 년도 당기순이익이 적자를 기록하면서 이십 년은 배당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피에스와 주가 추이인데요. 이피에스는 이십일 년도 증권사 예상치는 큰 폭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주가는 십오 년 십칠만 오천 원을 아직 뛰어넘지 못한 상황입니다. 코스맥스에 대한 월봉 차트인데요. 십오 년 최고가 이십삼만 이천 원을 찍고 현재는 오십 퍼센트 수준 하락한 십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코스맥스에 대한 일봉 차트인데요. 지난 삼월 최저가 구만 구천 원을 찍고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최근 시장 급락의 영향으로 주가가 큰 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맥스에 대한 투자 포인트인데요. 이십일 년도 상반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했으며 상반기 실적이 이십 년도 실적을 초과하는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화장품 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고 유망산업인 헬스 뷰티 산업을 하는 것도 투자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스맥스에 대한 모멘텀은 중, 재무 분석은 상, 주가 수준은 중으로 코스맥스에 대해서는 투자 적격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